공용 플랫폼 카카오 네이버에 대해서 어 조금 뭐 독과점에 대한 우려가 있다. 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게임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드 번호가 이구삼 사구공 되겠고요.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어, 구월 팔일 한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카카오 게임즈가 오늘 이렇게 육십일선을 이탈하고 하락이 나온 것은 결국 이제 카카오의 영향을 좀 받았죠. 카카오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규제, 지금 뭐 민주당이 공용 플랫폼 카카오 네이버에 대해서 어 조금 뭐 독과점에 대한 우려가 있다, 뭐 이런 바, 이런 내용이 좀 나오면서 지금 카카오가 오늘 금일 좀 크게 하락이 나왔죠. 그래서 좀 카카오 관련주들이 어 같이 동시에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지금 이제 그동안 이제 카카오 게임즈의 어떤 어 지지 라인 지금 보시면 어 칠만 삼천오백 원, 그리고 여기는 오늘 저가는 칠만 삼천칠백 원, 여기는 칠만 삼천구백 원. 어쨌든 지금 요 칠만 삼천오백 원을 중심으로 해갖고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 고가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고가가 지금 칠만 삼천오백 원이죠. 어떻게 보면 갭을 메꿨습니다. 최근에 갭을 여기서 메꿨고 다시 반등을 줬죠. 그래서 다시 어 지금 거의 뭐 쌍바닥 비스무리하게 좀 찍고 내려오고 있습니다. 찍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요, 이 추세에서 좀 아쉬운 거는 좀 추세 좀 단기적으로 좀 이탈을 하긴 했어요. 그래서 이때 강보합봉으로 봤을 때는 저는 뭐 일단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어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어 카카오게임즈가 어 지금 여기 칠만 삼천칠백 원까지 찍었다. 뭐 그렇다 할 뭐 공매도도 많지도 않아요. 공매도 비중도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이제 카카오 영향을 좀 받았다, 그리고 수급의 영향을 좀 받았다라고 밖에 좀 볼 수가 없는데, 최근에 이제 수급의 동향을 보면 이제 기관들이 좀 팔고 있어요. 기, 기관들이 이제 어 지금 사 거래일째 어 매도를 치고 있는데, 어 대신에 오늘 외국인들 매수가 또, 또 들어오고 있죠.
그래서 좀 이게 좀 수급의 동향으로 봤을 때는 좀 기관의 수급들이 조금 들어와 줘야 되는데, 지금 연일 이제 기관들이 좀 매도를 침에 따라서, 어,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, 어, 최근에 또 외국인도 매도를 좀 쳤죠. 이 때문에 대량 매도를 치면서 이렇게 이십일선 이탈시켰고, 그 이후에 기관들이 추가적으로 매도하면서 이렇게, 어, 지금 육십일선을 이탈시켰다. 자, 그래서 지금 요 라인에서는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좀 붙고 있어요. 요건 좀 그나마, 어, 다행이긴 합니다만, 어쨌든 간에, 어, 오늘 낙폭 축소가 어디까지 이루어질지 여부가 관건입니다. 자, 분봉을, 분, 분봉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저점 오늘 칠만 삼천칠백 원을 찍고 현재 박스권, 어, 박스권으로 이제 약간 삼각수렴 구간을 좀 만들어 주는 것 같죠. 어, 요 구간에서, 어, 하방으로 줄 것 같진 않아요. 오늘 외국인 프로그램 매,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. 그래서 좀, 어, 낙폭 축소 여부를 좀 보도록 하겠고, 후장에 지금 외국인들의 매도가 이제 조금 더 이제 가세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, 어, 글쎄요. 옵션 만기일 앞두고 요런 이제 관망세가 나오고 있는 건데, 어, 후장에 조금 다시 매수세로 전환을 해준다라고 하면 낙폭이 좀 축소가 되겠는데, 오늘은 조금 그냥 매맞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좀 단타를 치는 것 같고, 연기금이 그나마 조금 소폭 매수를 해주고 있고 그런 추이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여기만 좀 이탈 안 한다라고 하면 카카오게임즈는 아직까지는 반등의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게 보시고 향후 지지라인 칠만 삼천오백 원 계속 유지를 하겠습니다. 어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, 저희 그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, 여기서 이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, 어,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무료 추천 종목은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나가고요. 이렇게 이제 지금 공지사항이 있으니까 요 공지사항을 좀 참고하셔갖고 무료 추천 주-, 종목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손절가 이탈 시 원칙 매도, 요거 이제 손절가 밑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오전부터 해갖고 소장님께서 이제 뉴욕 증시에 대해서 어 이제 브리핑을 해주시고요. 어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어 오전 아홉 시부터 해갖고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. 자, 종목명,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. 손절가가 이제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탈을 하면 어, 손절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무료 추천 종목 외에도 저희 어, 에이피투자연구소에는 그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. 테마주 검색기를 요거를 참고를 하시면 주식 매매에 있어 갖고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제 정치 테마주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테마주들이 이제 어 많이 올라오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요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갖고 어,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테마주 검색기를 좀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